안녕하세요 여러분, Yes Korean TOPIK 김쌤입니다. 자, 이제 다시 95회 시험이 끝났으니까 96회 TOPIK2 시험을 준비해야겠지요. 네, 오늘은 쓰기 51번과 52번 예상 문제 첫 번째입니다. 진짜 토픽 시험에서 51번, 52번, 53번 조금 쉬우면 보통 54번 내용이 너무 어렵고, 54번 내용이 조금 쉬우면 앞에 51번, 52번 이게 좀 특히 어려운 경향이 있죠. 시험 문제를 출제하는 선생님들께서 항상 그 난이도를 조절하는데 시험이 어렵든 쉽든 간에 네, 또 자신의 진짜 실력을 가지고 있어야 어떤 시험 문제가 나와도 잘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너무 빨리빨리 하려고만 하지 말고 차분차분 진짜 실력을 쌓기 위해서 네, 또 거기에 노력을 하면 좋겠습니다. 또 그 노력과 함께 선생님이 옆에서 도와줄 테니까 네, 매일매일 영상 보러 오세요. 자, 그러면 첫 번째 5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기차 운행 중지 알림이에요. 그쵸? 한동안 한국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 한 몇 주 전이었는데 그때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실제로 기차가 1시간 이상 delay 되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그날 기차가 아예 운행을 하지 않은 날도 있었어요. 선생님 경험담이에요. 네, 한번 읽어볼게요. 기차 운행 중지 알림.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부산으로 가는 기차 운행을 내일 오전 10시까지. 네, 그 다음 해당 열차를 이용하시는 승객 여러분께서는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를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차 재운행은 기상 상황에 따라 그리고 다시 아니죠. 이용 고객은 홈페이지에서 운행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에 불편을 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일단 힌트는 제목에 있어요. 기차 운행을 중지한다. 기차 운행을 중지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이죠? 중지는 stop, 그죠? 중지한다, stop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하나하나 차분히 같이 보죠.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무엇 무엇 있는 관계로, 이거는 4단계 문법이에요. 자, 여기 무엇 무엇 있는 관계로 요거 있죠? 자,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네, 이렇게 생각해도 특별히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때문에로, 이유로.
자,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부산으로 가는 기차 운행은 기차 가는 거를 말해요. 기차 운행을 내일 오전 10시까지 무엇을 할까요? 힌트가 앞에 있다고 얘기했죠. 네, 중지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여기에는 네, 중지한다라는 내용이 들어 있어야겠죠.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네, 전국적으로, 전국적이라는 것은 한 곳만 오는 게 아니라 뭐 서울, 부산, 대전, 대구 뭐 이 전국을 이야기하죠. 전국적으로 비가 많이 오니까 부산으로 가는 기차의 그 운행을 내일 오전 10시까지 중지한다라는 말이 있어야겠죠? 네, 중지합니다. 중지하려고 합니다. 네, 이런 내용이 들어있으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앞에서 요 제목을 잘 읽으세요라고 하는 이유가 힌트가 가끔 여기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이 중지하다라는 단어를 이용해서 네, 중지합니다. 중지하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해당 열차는 뭐냐면 부산으로 가는 그 기차 운행, 바로 그 기차, 열차는 기차와 같은 뜻이에요. 바로 그 기차, 그 기차가 뭐라고요? 부산으로 가는 그 기차를 이용하시는 승객, 네, 기차를 타는 여러분께서는 홈페이지 또는 고객센터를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열차, 기차 재운행은 재라는 것은 여러분 다시라는 뜻이죠. 다시. 자, 열차를 스탑하니까 다시 시작해야겠죠. 다시 운전해서 가야겠죠. 그것을 재운행이라고 하는데 열차 재운행은 기상 상황이 뭐예요? 쉽게 말하면 날씨에 따라서란 이야기죠. 네, 날씨에 따라서. 어떻게 될 수 있을까요? 자, 무엇 무엇에 따라 라는 말이 있으면 달라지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열차가 다시 가요, 안 가요는 기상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라는 말을 써야 되는데 여기 뒤를 봤더니 다시 아니라 다시 없죠? 그러면 여기에 어떤 연결사가 들어가야 하나요? 자, 이용 고객은 홈페이지에서 운행 상황을 수시로, 수시로는 시간이 있을 때마다 자주라는 뜻이에요. 자, 운행 상황이 뭐예요? 언제 다시 기차가 있어요? 언제 다시 가요? 그 상황을 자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으니까 확인해 주세요. 으세요와 어울리는 연결사는 기상 상황에 따라 달라질 질 수 있으니 라는 말을 씁니다. 네, 있으니까 써도 되는데 사실 이렇게 굉장히 formal한 데에서는 까가 잘 없어요. 아니면 조금 더 formal한 표현이 뭐가 있냐면 달라질 수 있사오니 이런 말 들어봤어요? 네, 이런 표현도 있고 달라진다와 또 같은 뜻 변경되다라는 표현이 있죠? 네, 변경될 수 있으니 이용 고객은 홈페이지에서 운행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해서 네, 무엇 무엇을 수 있으니 이 표현 쓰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용에 불편을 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에 이번에도 여름에 굉장히 비가 폭우가 쏟아져서 사고도 많이 있었고, 네, 뭐 다치는 경우도 있고, 사망하는 경우도 있고, 네, 여러 가지 안 좋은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리고 또 비가 많이 오면 기차 운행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수시로 또 기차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기도 하죠. 근데 지금도 비가 와요. 선생님 지금도 촬영하고 있는 이 시간에도 비가 오는데 그때처럼 많이 오지는 않지만 어쨌든 지금 한국이 rainy season, 장마철이다. 그래서 비가 자주 온다. 그래서 여행 오려고 하는 친구들은 좀 참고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52번 설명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52번은 설명문이죠. 그래서 어떻게 끝나요? 은는다 이렇게 끝나죠. 네, 그 52번도 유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 선생님이 처음으로 준비한 96회 예상문제 처음으로 준비한 것은 N의 장점은 뒤에 뭐뭐 는다는 것이다. 이 표현입니다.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 뭐 문제점, 뭐 특징 이런 거 다 이 표현을 쓰죠. 또 이거와 같은 뜻, 장점을 뒤로 쓸 수도 있죠. 어떻게 쓰나요? 땡땡땡땡땡땡 뭐뭐 다는 장점도 단점도 문제점도 있다. 네, 이런 표현이 있죠. 자, 이것을 알고 한번 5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읽어볼게요. 최근 캠핑 시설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캠핑 용품 판매도 늘어나고 있다. 캠핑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 가장 큰 장점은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또한 스트레스를 땡땡 장점도 있다. 그 외에 가족과의 유대를 더욱 강화할 수 있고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재발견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앞으로 캠핑 이용자는 점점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캠핑 좋아하는 친구들 많죠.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영상에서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선생님 친구들은 다 캠핑을 좋아한다. 하지만 선생님은 좋아하지 않는다. 네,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캠핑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죠. 차로 하는 거, 뭐 글램핑장도 있고 텐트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캠핑을 할 수 있는 그 장소가 있는데 그곳을 바로 캠핑 시설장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캠핑을 하기 위해서 캠핑 시설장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어떻게 돼요? 캠핑에 필요한 물건들, 그것을 뭐라고 해요? 캠핑 용품이라고 하죠. 그 판매도 늘어나고 있다. 증가하다와 늘어나다는 같은 뜻이죠. increase. 자, 이제 선생님이 요거 내용이 나오죠. 캠핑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중 가장 가장 big 장점은 뭐예요? 자, 장점은 요거네요. 요거, 요 표현이네요. 그쵸? 자연 속에서 뭐 나무와 산, 아주 공기가 좋은 그런 natural, 자연, 네이처, 그런 자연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자, 뒤에는 선생님 장점은 있으면 뭐뭐 는다는 것이다. 이거 써야 된다고 했죠. 자, 그러면 휴식을과 어울리는 단어를 써야 하는데 휴식을 하다 당연히 되고요. 조금 더 어려운 말로 여러분들이 토픽에서 많이 봤을 단어는 휴식을 취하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취하다를 이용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네, 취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쓰면 되죠. 편안한 휴식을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괜찮지만 요게 더 좋겠죠. 그래서 취할 수 있다는 것이다. 네, 요렇게 쓰면 좋겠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자, 이번에 쓴 이건 뭐예요? 요걸로 쓴 거죠. 선생님이 장점도 있다. 이걸로 썼죠. 자, 스트레스를 뭐 할까요? 받아요? 줘요? 그건 아니겠죠? 스트레스를 release 뭐예요? 풀다. 조금 어려운 말로 해소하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래서 니은은 스트레스를 풀 수 있다는 장점도 이렇게 쓰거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네, 이렇게 아주 심플하게 끝났습니다. 그쵸? 자, 뒤에 또 단어들 넘어갈 수 없죠. 그 외에, 이거 외에, 이거 말고 또 있어요. 가족과의 유대를 강화하다라는 것은, 유대라는 것은 가족과의 관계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평소에는 서로 바빠서 뭐 휴대폰을 하느라고 이야기, 대화할 시간이 없는데 캠핑 가면 아무래도 다른 사람이 아닌 가족과만 있기 때문에 이야기도 더 많이 할 수 있고 더 친해질 수 있고 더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죠. 그것을 어려운 말로 유대가 강화되다, 유대를 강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또 어떤 장점이 있어요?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재발견하다라는 것은 다시 찾을 수 있다. 내 새로운 모습. 나 알고 보니까 난 나를 잘 몰랐는데 나 이런 거 되게 좋아하네. 나에게도 이런 모습이 있네. 이런 것처럼 나의 새로운 모습을 재가 있으면 뭐라고 했죠? 네, 다시라고 했죠? 다시 발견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인해, 무엇 무엇으로 인해는 때문에죠. 장점 때문에 앞으로 캠핑 유저, 이용자는 점점 더 증가할 것으로 expect, 예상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네, 캠핑의 장점을 모두 다 알고 있지만 선생님은 앞으로 그렇게 <laughs> 하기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또 캠핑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은 걸 보면 캠핑의 매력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우리 51번, 52번 간단하게 살펴봤죠? 네, 앞으로 선생님이 또 시험 볼 때까지 예상 문제 많이 만들어 줄 테니까요. 여러분들 와서 같이 공부하고요. 그리고 예상 문제 53번도 올라가니까 네, 그것도 열심히 공부하면 좋겠습니다. 54번이 가장 어렵죠? 54번 공부가 혼자 하기 힘든 친구들은 54번 같이 공부하러 멤버십 가입하면 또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아주 좋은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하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또 54번 그 내용의 리스트를 유튜브 커뮤니티에 선생님이 업로드했어요. 선생님 영상이 도대체 뭐가 있는지 궁금한 친구들은 그 리스트 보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으니까 네, 리스트 보고 선생님의 숨겨진 그런 영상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도 공부하느라 수고 많았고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